일본군들에게 끌려가고 있는 남성, 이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동학농민혁명의 지도자인 전봉준입니다. 천팔백오십오 년 일월 십일 추운 겨울 속에서 녹두장군 전봉준, 그가 태어났습니다. 당시 조선은 순조, 헌종, 철종 육십여 년 동안 왕실 외척 세력들의 세도정치로 탐관오리의 수탈이 심해지면서 백성들의 삶은 점점 가난해졌습니다. 곡창지대였던 전라도, 특히 고부지역은 군수 조병갑의 횡포가 심하였습니다. 때문에 죄없는 고부지역 백성들은 고통받았습니다. 전봉준의 아버지 전창혁은 탐관오리의 횡포에 반발하다가 매를 맞아 결국 죽게 되었지요. 이를 본 전봉준은 아버지의 복수와 고통받는 백성을 위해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전봉준과 동학교도들은 종이에 사발그릇을 엎어 둥글게 자신들의 이름을 적었는데 이 종이가 바로 사발통문입니다. 사발통문은 관련자의 이름을 순서대로 적지 않고 원 주위에다 적었기 때문에 주모자가 드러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농민군들은 고부관할을 쳐들어가 조병갑의 목을 벨 계획을 세웠습니다. 마침내 천팔백구십사 년 일월 전봉준은 농민군들과 함께 고부관할을 습격하였으나 조병갑은 눈치를 채고 감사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도망간 뒤였습니다. 조병갑의 수탈과 횡포에 저항하기 위해 일어난 봉기, 이것이 바로 고부농민봉기입니다. 이후 안핵사 이용태가 농민군들을 붙잡아 곤장을 치고 집을 불질렀습니다. 전봉준은 전라도 각 고을 접주들을 모아 다시 봉기를 꾀하였습니다. 동학농민군은 고국안민을 내세우면서 전주성을 점령해 승승장구하였습니다. 하지만 위기를 느낀 조선 정부는 청에 지원군을 요청하자 텐진조약에 의해 일본도 군대를 보냈습니다. 일본이 간섭하면서 사건이 커지니 정부는 동학농민군에게 원하는 것을 들어준다며 해산을 요구하였습니다. 이에 동학농민군은 폐정개혁안을 요구하였습니다. 하나, 탐관오리의 횡포를 금지한다. 둘, 노비문서를 불태운다. 셋, 과부의 재혼을 허락한다. 넷, 토지를 골고루 나누어 경작한다. 정부는 이를 받아들여 전조약을 맺고 집강소라는 자치기구가 설치되었습니다. 농민군이 해산되고 정부는 청과 일본에 다시 돌아가라고 요청을 하였지만 일본은 돌아가지 않고 경복궁을 점령하고 청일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일본이 청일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뒤 일본은 조선에 대한 내정 간섭을 강화했습니다. 이에 동학농민군은 대항하여 다시 봉기를 일으켜 이 차 봉기가 일어났습니다. 동학농민군은 논산에 집결하여 한성으로 진격하였습니다. 하지만 가던 도중 공주의 우금치에서 관군과 일본군을 상대로 격전을 벌였으나 근대무기로 무장한 일본군에 비해 농민군의 무기는 초라하기만 했고 결국 패배했습니다. 피신한 전봉준은 부하의 밀고로 일본군에 체포되었습니다.
결국 천팔백구십사 년 십이월 이일 동학농민군을 이끈 녹두장군 전봉준은 교수형에 처해지고 그의 다사다난한 삶을 끝냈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은 끝나버렸지만 이때의 실패 경험을 바탕으로 농민층의 반일애국주의가 다음 시기의 의병운동의 양반유생과 더불어 함께 참여하는 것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습니다.